조금 전 시어머니가 말씀한 싸가지가 바가지인 여자가 왠지 저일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예의 없게 군 적은 있었지만 힐끔힐끔 제 눈치를 보시는 게 저를 가리키는 말 같더라고요. 할머니와 두세 번 만나 대적할 상대가 아니라는 걸 알고 수그리더니 그게 자존심이 상했었나 봅니다. 여하튼 축하하러 간 자리이니 시동생과 예비동서에게 진심으로 축하한다는 말을 하고 주방에서 상을 차리는 가정부 이모님들을 도왔어요. 그러자 시어머니가 "얘, 너 왜 안 하던 짓을 하고 그러냐? 네가 언제 우리 집에 와서 밥상을 차린 적이 있더냐? 그냥 하던 대로 소파에나 앉아 있어라." 라고 차갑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동안 시댁에 오면 도우미 이모님이 계셨고 딱히 할 일이 없어서 편하게 있었는데 그게 마음에 들지 않으셨나 봅니다. 저는 밝은 표정을 지으며 "아니에요, 어머님. 오늘은 특별한 날이니 제가 손을 보태어 드리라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며느리 된 도리를 다하겠습니다." 라고 대답했답니다. "아, 그래? 그럼 앞으로 아줌마들을 이틀에 한 번씩 오라고 할 테니까 나머지 요일에는 네가 와서 며느리 노릇 좀 해볼래? 맏며느리인데 아무것도 못하면 좀 그렇잖니? 또 우리 장남 뒷바라지를 해주려면 기본적인 건 배워야 하잖아. 이틀에 한 번씩 와서 살림을 거들라고요? 어, 네, 알겠어요. 배운다는 생각으로 퇴근하고 이리로 오겠습니다. 그래, 좋다. 네가 결정한 일이니까 나중에 후회하거나 포기하면 안 된다. 얼떨결에 살림을 배우겠다 대답해버렸죠. 집에 갈 때쯤 그 말에 후회를 했지만 이미 엎질러진 물이라 되담을 수 없다 판단하고 이번 기회에 시어머니와의 거리를 좁히고 친해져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이틀에 한 번씩 시댁에 가서 요리를 배우기 시작했어요. 어머님은 할 줄 아는 게 없으셔서 도우미 이모님 한 분이 나오셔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런데 시어머니가 옆에서 입으로 이래라 저래라 조종을 하셔서 많이 불편했네요. 넌 칼질하는 게 왜 그 모양이니? 진짜 아무것도 할 줄 모르고 시집을 왔구나. 안 되겠다. 내가 널 살림꾼으로 만들어야겠어. 모레는 김장 좀 하자. 아줌마, 제대로 좀 가르쳐 주세요. 저는 김장뿐만 아니라 각종 반찬을 만드는 걸 배웠어요. 또 국도 종류별로 다 배워서 몇 달 만에 못하는 음식이 없을 정도로 실력이 많이 늘었답니다. 그러자 시어머니는 도우미 세 분을 모두 해고시키셨어요. 앞으로 시댁의 살림을 저에게 맡겨보겠다고 하셨습니다. 내가 널 살림꾼으로 만들어 놨으니 매일 저녁마다 와서 일하다 가면 되겠다. 그렇다고 별거 있는 게 아니야. 매일 주방에서 열두 첩 반찬이랑 찌개 끓여놓고 집안 청소랑 빨래만 하면 된다. 그 정도는 할 수 있지? 네? 어머님 매일 저녁마다 오라고요? 제가 집에서 노는 게 아니라 일하는 사람이라 어려울 것 같은데요. 그러지 말고 도우미 이모님들을 다시 부르시는 게 낫지 않을까요? 뭐냐? 내가 실컷 가르쳐놨더니 이제 와서 발을 빼겠다는 거야? 도우미한테 웃돈까지 주면서 널 가르쳤는데 이러면 곤란하지. 치, 너 지금 네 할머니 믿고 이러는 거니? 돈 좀 있는 집안의 손녀라 이거야?
어머님, 그게 아니라 회사를 다니면서 매일 시댁에 와 살림을 하는 게 어려울 것 같아서 드리는 말씀이에요. 그럼 회사를 관두면 되겠네. 내 아들이 잘나가는 사업가인데 네가 굳이 돈을 벌 필요가 있을까? 어머님, 전 제 일에 자부심을 가지고 있어요. 또 책임을 지고 있는 업무도 많고요. 손바닥 뒤집듯이 회사를 쉽게 관두는 건 안 될 말입니다. 또 또 내 말에 토를 다네. 누가 들으면 네가 의사는 되는 줄 알겠다. 꼴랑 고졸로 회사에 들어가서 맡는 일이 얼마나 대단하겠어. 그렇게 내 집에 오는 게 싫으면 관둬도 된다. 그럼 나는 맨날 굶고 지내야겠지? 누구 때문에 말이야? 억지도 이런 억지가 없었어요. 도우미를 마음대로 해고시켜놓고 저에게 온 살림을 도맡아 하라는데 진짜 어이가 없었습니다. 그때 거실 소파에 앉아서 고부간의 대화를 듣고 있던 남편에게 뭐라고 말이라도 하라고 눈치를 줘봤는데 카리스마 있던 남편은 온데간데 없었습니다. 오빠, 뭐라고 말씀 좀 드려봐. 나 매일 시댁에 오는 게 힘들다고 말이야. 뭐? 너 다섯 시면 퇴근하잖아. 밤 열 시에 잠을 잔다 치면 다섯 시간 붕 뜨는 거 아닌가? 그 시간에 엄마 좀 도와드리면 좋지 않겠어? 어? 오빠 진심으로 하는 말이야? 어, 당연하지. 그리고 당신 말이야. 엄마한테 말하는 태도를 좀 고쳐. 따박따박 대답하는 거 보기 좋지 않아. 다른 사람들이 보면 싸가지 없는 며느리로 오해하기 딱이라고. 믿었던 남편이 그런 소리를 하자 기가 차서 코와 입에서 헛바람이 나왔습니다. <laughs> 오빠 지금 뭐라고 한 거야? 싸가지 없는 며느리? 그이는 그동안 보지 못했던 마마보이 기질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옛말에 어른이 시키는 대로 하면 자다가도 떡이 나온다고 했잖아. 우리 엄마 말이 그래. 내가 괜히 사업가가 된 게 아니라고. 엄마가 시키는 대로 해서 이만한 자리에 오른 거야. 그치 엄마? 휴, 말을 말자. 야, 너는 서방이 하는 말에 콧방귀를 끼고 무시하는 거니? 그런 건 누구한테 배운 거야? 네 할머니가 그렇게 가르치디? 아니면 바람나 해외로 날른 아빠나 출타한 엄마가 가르쳤니? 어머님, 그게 아니라 저는 <laughs> 못하겠어요. 죄송해요. 두 달 남짓 퇴근하고 시댁에 와서 살림 배운 것만으로도 힘이 들었다고요. 긴장해서 잠도 잘 못 자고 회사에서도 신경이 쓰여서 일처리가 늦어지고 그랬다고요. 됐다 하지 마. 하여튼 요즘 것들은 이기적이야. 도대체 집에서 뭘 가르친 건지. 하긴 배울 만한 어른이 있는 게 아니었으니 이해가 되긴 한다. 예, 기대하지도 않았다. 그냥 도우미 부를 테니까 잘난 직장이나 열심히 다니면서 내 아들 굶기지 마라.
그렇게 전 졸지에 죄인이 되어버렸습니다. 집으로 가는 길에 남편에게 왜 그런 소리를 했으며 왜 제 편을 들어주지 않았느냐고 했더니 자기가 무슨 잘못을 한지 못 느끼고 있더라고요. 결혼 전에 터프가이인 척하더니 시어머니 치마폭에 사는 마마보이 그 자체였답니다. 또 제가 이 주에 한 번은 할머니를 찾아뵙자고 했는데 그 약속을 바로 저버렸어요. 주말에는 시댁에 가서 자기 엄마의 안부를 확인해야겠다고 하더군요. 오빠, 이번 주에는 우리 할머니 뵈러 가야지. 어떻게 시댁을 매주 가? 엄마가 오랬어. 형민이랑 재수씨도 온다니까 가봐야 하지 않겠어? 그리고 할머니는 이제 좀 놓아드려. 노인정도 다니고 취미생활 좀 만들라고 하시라 그래. 언제까지 손녀딸을 잡고 안 놔주려는 건데? 뭐? 그게 말이야 막걸리야? 그럼 당신 엄마한테도 취미생활 만들고 우리 좀 그만 부르라고 해야겠네? 시댁은 가야 하고 처가는 가지 말자는 말을 자기 합리화할 수 있지? 오빠, 내가 아는 형태 오빠 맞아? 날 애지중지하게 생각하고 위했던 멋진 남자가 맞느냐고. 아, 시끄러워. 왜 이렇게 떽떽거려? 너 왜 이렇게 사람을 질리게 하냐? 어휴, 엄마가 했던 말이 다 맞았어. 내가 질린다고? 그리고 어머님이 뭐라 했어? 말해봐. 뭐가 맞다는 거냐고? 아, 됐어. 말하기 싫으니까 좀 조용히 좀 해라. 운전하는데 방해되거든. 결혼한 지 석 달 만에 남편은 본 모습을 보였습니다. 괜히 결혼을 서둘렀다는 생각까지 들었죠. 주변에 결혼한 선배들에게 고민 상담을 했더니 남자들은 연애 때와 결혼 후에는 백팔십 도 달라진다며 안 그런 남자가 없으니 맞춰가면서 살라고 하더라고요. 한편 할머니께는 저 혼자 틈나는 대로 찾아뵀어요. 늘 똥강아지 보고 싶다. 우리 공주님 언제 할미 보러 오려나? 하시며 문자를 보내주셨는데 할머니의 연락만 받으면 너무 기분이 좋고 보고 싶어서 회사에 반차를 내고 찾아가 효순이 노릇을 했답니다. 할머니를 뵙게 되면 시댁 스트레스와 미운 감정이 눈 녹듯이 녹아서 버틸 수 있었죠. 해가 두 번 바뀌며 할머니의 연세는 아흔이 되셨는데 건강이 많이 안 좋아지셨습니다. 골다공증에 당뇨까지 오셔서 병원 신세를 져야 할 정도였죠. 게다가 치매기도 생기셔서 가끔 저를 알아보시지 못했답니다.
너 내 손녀 버리고 가놓고 이제야 나타난 이유가 뭐야? 설마 내 똥강아지를 훔쳐가려고 나타난 게야? 어림없다. 이 망할 년아 당장 꺼져.
할머니 저예요. 제가 똥강아지라고요. 왜 나를 못 알아보는 거예요?
이 망할 년아 당장 꺼져. 의사 간호사 빨리 와서 인연 잡아가요. 내 앞에 얼씬 못하게 하란 말이야.
할머니, 다른 건 다 잊어도 날 잊으면 안 된다고 했잖아요. 제발 정신 좀 차려요.
이렇게 할머니는 병원에서 간병인을 두고 장기 입원을 하게 되셨습니다. 매일 할머니를 찾아뵀는데 남편은 한 달에 한 번 잠깐 들르고 말았어요. 그것도 오기 싫은 티를 팍팍 내면서 말이죠. 제가 그렇게 할 거면 나가라고 했더니 뒤도 돌아보지 않고 집으로 갔답니다. 제가 아무리 시댁에 못하고 못난 아내라도 이렇게 할머니를 남보다 못한 사람으로 대하니 억장이 무너지고 피가 거꾸로 솟았어요. 묵은 감정은 계속해서 쌓여갔고 언제 폭발할지 모를 만큼 크게 부풀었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시어머니한테 개인 병원을 지원받은 동서가 환자가 너무 적게 와서 큰 시내로 이전을 하게 되었어요. 이 년 동안 적자를 보게 되자 시어머니가 당신의 재산을 턱 내놓으신 거죠. 병원 개업을 하니 저에게 와서 일손을 도우라고 하셔서 억지로 몸을 이끌고 나갔습니다. 평일에 월차까지 내면서 크게 개원한 동서 병원으로 향했죠. 시어머니는 고사를 지내야 하니 저더러 돼지머리와 이것저것 장을 봐오라고 시키셨고 그 많은 짐을 들고 비지땀을 흘리며 병원으로 들어갔습니다.
넌 뭐 하는데 이렇게 늦게 오냐? 우리가 얼마나 기다린 줄 알아?
죄송해요. 택시가 잡히지 않아서. 아, 그럼 바로 고사상을 차리도록 하죠. 동서, 어서 같이 차리자.
네? 지금 의사인 저에게 상을 차리라고요? 형님, 저는 손에 물도 대지 않는 사람인데 이런 돼지머리를 어떻게 만지겠어요? 형님이 수고 좀 해주세요.
이때 화가 터질 것 같아서 다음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좋은 날 폭발하면 나중엔 저만 힘들어지니 억지로 참아가며 홀로 고사상을 차렸어요. 그러자 동서가 초대한 손님들이 여럿 다녀갔는데 손님 대접을 저 혼자서 다 했습니다. 고기를 썰어드리고 술을 가져다 줬더니 여기저기서
아줌마 빨리 좀 갖다 줘요. 어이 아줌마, 우리가 먼저 왔는데 저기부터 주면 어쩝니까?
형님, 왜 이렇게 굼뜨세요? 빨리빨리 좀 움직이세요. 여기 제 교수님 상부터 놔드리세요. 하고 절 자극하는 말들이 공중에서 뾰족하게 날아들었습니다. 속이 부글부글 끓어서 터지려는 걸 아주 힘들게 참았답니다. 그렇게 몇 시간이 지나자 손님들이 끊기지 않고 오는 바람에 저만 죽어라 이랬어요. 시댁 식구들은 모두 고고하게 편히 앉아서 냅다 술만 들이키고 있었고요. 그런데 잠시 후 할머니가 입원한 병원에서 전화가 걸려왔답니다. 이렇게 연락이 오는 건 할머니 상태가 안 좋을 때여서 걱정하며 전화를 받았죠. 네, 간호사 선생님, 할머니한테 무슨 일 있나요? 어떡해요. 할머니가 지금 위독하세요. 오늘 아침까지 괜찮으셨는데 갑자기 혈압도 떨어지시고 호흡이 일정치가 않아요. 무호흡이 번번이 찾아와서 다들 노심초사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게 정말이에요? 그럼 무슨 조치라도 취해주세요. 링거를 놓든 뭐든지 말이에요. 저 의사 선생님이 할머님이 오늘을 넘기기 어려울 거라고 하셨습니다. 치료할 수 있는 건 다 해봤는데 맥박이 점점 느려지고 있다고요. 이런 제게 간호사 선생님, 제가 지금 갈 테니까 할머니 좀 잘 보고 계주세요. 제가 가면 할머니가 달라질 수도 있으니까요. 저는 전화를 끊자마자 눈에 뵈는 게 없어서 달려나가려는데 시어머니가 제 옷을 잡아당기며 잡으셨습니다. <laughs>
뭐냐? 너 어디 가는 거야? 아직 손님들이 많이 올 거라서 네가 있어야 돼.
어머님, 저 지금 할머니한테 가봐야 해요. 위독하다고 연락이 왔어요. 이거 놓으세요.
위독? 어머, 그럼 빨리 가서 할머니 손을 잡아드리고 깨어나게끔 힘을 들여라 라고 말할 줄 알았느냐? 구십이나 먹은 노인네가 오늘 내일하는 게 뭐 대서로운 일이라고 호들갑이야? 그 정도면 살 만큼 산 거 아니냐? 지금 너한테는 할망구보다 여기서 시중 드는 게 더 중요해. 그러니까 나중에 상이나 치르러 가라.
어머님, 방금 저한테 아주 큰 실수를 하셨어요. 저 폭발하는 거 보고 싶어서 이러시는 건가요?
인연이 어디서 눈 아래 불아려? 당장 눈 내려 깔고 사과하지 못해?
시어머니는 바늘로 제 심장을 건드린 거나 다름없었습니다. 이젠 돌이키기 어렵게 되었답니다. 그런데 남편과 동서, 시동생까지 합세해서 저에게 말 같지도 않은 훈계질을 하더군요.
형님, 참 웃기는 사람이네요. 이제 곧 돌아가시는 양반한테 달려가면 뭐가 달라져요? 그냥 어머님이 시키는 거나 제대로 하고 가세요. 어머님도 아니고 할머니가 위독한데 엄청 호들갑이네? 아, 형님 엄마가 어릴 적에 버리고 도망갔다 그랬죠? 집구석이 그 모양이니 형님이 똥인지 된장인지 가리지 못하나 봅니다.
형수, 아, 거기서 어물쩡하게 서있지 말고 빨리 술이나 날라요. 아, 여기 제 손님들 술잔에 술이 비었다고요. 아, 거참 시키는 일 제대로 못하네. 여보, 그만 툴툴대고 빨리 움직여. 지금 할머니가 위독하시면 금방 돌아가실 거야. 어차피 끝난 인생인데 조금 늦게 간다고 달라질 거 없다고.
당신 지금 뭐랬어? 이제 보니 마마보이가 아니라 지 애미랑 똑같은 새끼네? 이 씨부럴 상하이 개나리 애미 오타쿠 씹새리 같은 자식아.
저는 막말을 뱉자마자 술 처먹고 앉아있는 남편놈 면상에 발차기를 날렸습니다. 그리고 자빠지자 사커킥을 날려 기절시켜버렸죠. 그 순간 잔치 분위기는 순식간에 어두컴컴한 을씨년스러운 공포 분위기로 바뀌었습니다. 손님들은 제 눈빛을 보고 썰물처럼 빠져나갔고 시댁 식구들은 말을 더듬으며 제 눈치를 보더군요.
형, 형님 이게 뭐하는 짓이에요? 남의 잔칫날 개판으로 만들면 되, 되, 되겠어요?
말 잘했다, 이 홍어같이 생긴 상하이년아. 너 오늘 내가 이빨로 회를 떠주마. 찢어 발길려나.
동서가 뒷걸음질을 하자 전 씩 웃으며 달려들어 동서의 코를 이빨로 물었습니다. 비명이 사방으로 퍼졌지만 절대 놔주지 않았답니다. 시어머니와 시동생이 절 말렸지만 이성을 잃고 복수심에 불탄 저를 밀어내는 건 역부족이었어요. 그래서 동서 면상에 씻을 수 없는 상처를 남겨주었습니다. 퇴! 인형코 실리콘이네. 맛이 쓰다. 자, 다음은 서방님. 이리 와봐. 너도 똑같은 새끼니까 면상을 씹어주마. 아, 예, 예, 형, 형, 형수, 아, 진정해요. 우리 말로 해요. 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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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로. 이번에는 시동생의 귀를 잡아챘습니다. 손으로 뜯어버리려고 이리저리 돌려가며 고통을 주었죠. <clears throat> 서방님아, 취미가 그림 그리는 거랬지? 내가 고로 만들어줄게. 이참에 예술가로 나서봐. 이 버르장머리를 똥구녕으로 씹어 처먹은 새끼야! 아! 내 귀! 한참 쥐어짜고 흔들다가 구석으로 밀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겁에 질린 시어머니의 멱살을 잡고 말했어요. 어머니, 오래 기다리셨죠? 그럼 시작합니다. 제가 텔레비전에서 봤던 격투기 기술을 시도했어요. 시어머니를 업어치기, 매치기, 암바, guillotine choke, 팔꿈치로 면상을 찍어버리는 엘보까지 제 분노를 모두 담아 공격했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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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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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이 움직이지 않아. 게다가 내 코가 주저앉았어. 몸이 움직이지 않아.
아직 할 게 남았다, 이년아. 기다려봐. 저는 손님들에게 줬던 호박전을 한 접시에 모았습니다. 그리고 자빠져 있는 시어머니 얼굴에 하나씩 던졌죠. 잘 들어요. 어머님, 눈깔은 삼 점, 코는 오 점, 주둥이는 십 점. 제가 호박전을 면상에 집어 던질 겁니다. 십 점 이하에 걸리면 싸대기 한 대씩입니다. 오케이?
이만하면 됐잖아. 이제 그만해.
자, 던집니다. 이백 킬로그램 강속구예요. 잘 받아보셔요. 주둥이에 안착하게 잘 움직여 보세요. 아이고, 눈깔에 떨어졌네. 아쉽지만 삼 점. 자, 싸대기 한 대 갑니다. 찰싹 한 대 날렸더니 정신을 번쩍 차리고 제가 하는 게임에 집중하더군요. 하지만 호박전이 주둥이에 안착되는 건 어려운 일이라 싸대기를 무려 이십팔 대를 날렸습니다. 그러다 곧 시어머니가 얼굴을 잘 움직여서 호박전을 주둥이에 올리는데 성공했어요.
제자, 이제 성공이니까 끝났지?
축하드려요. 그럼 노래 한 곡 하셔야 해요. 따라하세요. 그녀의 걸레 같은 주둥이, 걸레 같은 주둥이 십 점 만점에 십 점.
뭐, 그게 뭐야?
제 십팔 번이에요. 얼른 불러요.
아, 알았다. 나의 걸레 같은 주둥이, 걸레 같은 주둥이 십 점 만점에 십 점.
잘했어요. 그럼 다음으로 동서 이리 와. 호박전 게임하게. 자네는 호박전을 주둥이가 아닌 실리콘코에 붙여야 해. 자, 시작.
동서와 시동생, 남편까지 호박전 게임을 하며 싸대기와 사커킥을 실컷 날려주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제 분노가 겨우 가라앉았고 이성을 찾자마자 할머니한테 달려갔답니다. 병원에 도착했더니 할머니가 저를 기다렸는지 힘겨운 숨을 몰아쉬며 말씀하셨어요.
우리 똥강아지 왔구나. 이제 네 할미가 눈을 감아도 되겠어. 똥강아지야.
할머니, 그게 무슨 소리예요? 당장 일어나세요. 정신 차리란 말이야. 이대로 떠나버리면 평생 미워하면서 살 거야.
미안하다. 이 할미가 더 많은 사랑을 주지 못해서. <coughs>
할머니, 안 돼. 숨 쉬어. 제발 정신 차리라고. 어, 어, 빨리 일어나. 기계에서 삐 소리를 내며 맥박의 굴곡이 수평으로 변하더군요. 저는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할머니의 품에 안겨서 이대로 가면 안 된다고, 제발 눈을 뜨고 나와 함께 살자고 애원했답니다. 시댁 식구들에게 당한 이야기를 하며 혼쭐을 내달라고 넋두리도 했어요. 그러자 기계에서 선을 그리며 호흡이 돌아왔음을 알렸어요. 깨어난 할머니가 말씀하셨습니다.
무엇이야? 산던 식구들이 내 똥강아지를 그따구로 괴롭히고 무시했다고? 앞장서라. 이 할미 안 죽으니까 앞장서라고.
할머니는 갑자기 정신을 차리신 데다 호흡기를 떼고 보통 사람처럼 숨을 쉬고 말씀을 하셨답니다. 기적이라고 해야 하는 게 맞는 것 같았죠. 이후 할머니는 바로 움직이진 못했지만 식사를 잘 챙겨 드시고 재활을 열심히 하셨습니다. 저는 그 기간 동안 남편에게 이혼 소송을 해서 위자료를 받고 남남이 되었죠. 할머니가 조금 더 건강을 찾고 걸을 수 있는 수준이 되시자 퇴원을 하고 저와 집으로 돌아갔답니다. 할머니는 당신한테 도움받았던 사업가들을 집합시키셨어요. 투자자로 오랜 시간을 일해오셔서 그런지 굵직하고 한가닥하는 사람들이 여럿 모였습니다. 시댁 식구들의 신상을 알리고 무슨 사업을 하는지 어떻게 내리막을 줄지 정보를 알아오라고 지시를 내리시자 반나절 만에 시어머니가 무엇으로 돈을 벌었는지 캐냈답니다.
어시여? 다단계를 운영한다고? 그 아들내미들도 다단계를 이어서 하고 있단 말이지.
시어머니는 물론 남편과 시동생 역시 판매업을 가장한 다단계 업체를 운영하고 있었답니다. 남의 등쳐먹고 돈벌이한 천하의 사기꾼이었던 거죠. 여러 차례 고소당한 이력이 있는데 비싼 변호사를 사서 이리저리 잘 빠져나가고 계속해서 호의호식하고 살았던 겁니다.
할머니는 진작 알아보지 못한 게 천추의 한이라는 말씀을 하시더니 아주 친한 판사와 검사에게 연락을 돌렸어요. 할머니는 예전에 기부도 많이 하시고 장학금도 많이 줬다고 했는데 그중 판검사, 변호사가 이열 종대로 삼십 열까지 줄을 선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할머니에게 장학금을 받았던 검사가 압수수색 영장을 발부해 형사와 수사관들을 대동해서 다단계 회사를 탈탈 털었답니다. 당연히 실력 있는 사람들이 조사를 했으니 사기 행각을 했던 증거를 차고 넘치도록 수집했어요. 결국 시댁 식구인 세 사람은 사기로 벌어들인 수익을 모두 압수당했습니다. 그러니까 전 재산이라는 말이었죠. 게다가 징역까지 받아서 오 년의 감옥살이를 하게 되는 것으로 끝이 났답니다. 아, 동서가 남아있었죠? 동서는 할머니가 혼을 내주기도 전에 알아서 파국을 맞았어요. 내시경을 하던 중 환자가 사망하는 바람에 의사 인생이 끝났답니다. 그녀도 의료 업무상 과실치사죄로 수의를 입게 되었다네요. 사람 일은 앞을 내다볼 수 없다더니 이렇게 완전한 막장의 끝을 보였답니다. 할머니는 복수를 한 뒤부터 건강이 빠르게 좋아지셨어요. 누가 복수는 건강에 좋다고 했다던데 그 말이 사실일지도 모르겠네요. 그래서 저와 둘이서 전처럼 재밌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매주 병원을 모시고 다니면서 건강을 체크하면서 말이죠. 의사 선생님은 기적처럼 살아나신 데다 백 세까지는 거뜬하실 거라는 진단을 하셨답니다. 할머니는 제가 결혼하는 게 소원이었지만 지금은 어떤 놈도 믿지 못하겠다며 당신이 저를 옆에 끼고 살아야겠다고 하면서 지내고 있어요. 새로운 남자친구가 생겼는데도 별로 달갑지 않게 보시며 결혼은 아주 늦게 하라고 말씀하신답니다. 저의 트위스트가 절로 나오는 복수 이야기는 여기서 마쳐야겠네요. 모두 재미있게 들어주셨으리라 믿고 스트레스 받는 분들께 힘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오늘의 사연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내일도 저는 속 시원한